범행 횟수가 형량에 어떤 영향을 주나요? 범행 횟수는 양형에 있어 중요한 고려 요소로 동일 범죄를 반복한 경우 재범 위험성과 죄질의 불량함이 인정되어 형량이 가중될 수 있습니다. 특히 다수 피해자가 발생하거나 범행 간격이 짧은 경우 동종 전과로 평가되어 집행유예나 벌금형보다 실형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실무에서는 범행이 동일한 패턴으로 반복되면 계획성과 상습성이 인정될 여지가 크므로 수사 초기부터 혐의 인정 여부와 피해 회복 조치를 전략적으로 병행해야 합니다. 피해자 수와 피해액이 누적될수록 합의금 부담과 형사합의 난이도가 커지므로 조기에 전담 대응팀을 구성해 피해자별 협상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일부 범행에 대해선 범죄 사실을 부인하면서도 명백히 입증 가능한 범행은 신속히 인정해 반성의 진정성을 보이는 등 부분 자백 전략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재범 가능성을 낮출 생활 환경 개선, 치료교육 이수, 사회봉사 계획 등 양형 자료를 체계적으로 준비하면 형량 감경에 도움이 되므로 사건 성격과 증거구조에 맞춘 전문적 조력이 필수적입니다.